음, 기도문 주여 지금은 아무것도 보이지 않습니다. 그 넓고 넓은 태평양을 건너갔는지 그 사실이 기적입니다. 주께서 붙잡아 뚝 떨어뜨려 놓으신 이곳 지금은 아무것도 보이지 않습니다. 아주 멋지다. 예, 의심부터 내고 화부터 냅니다. 조선서 남자들의 속셈이 보이지를 않습니다. 이 나라 조정의 내심도 보이지 않습니다. 가마를 타고 다니는 여자들을 영영 볼 기회가 없으면 어쩌나.
나는 메시지는 다 지워버려.
음, 아주 뭐 기도문이 그냥 음.
저희가 이제
음.
굉장히 어제.